님들 지금 준이랑 하고 있었는데 레벨 백 찍었습니다.
잠깐만 같이
아, <clears throat> 오케이.
잠깐만 잠깐만.
아, oh my god. 백 레벨. 백 레벨 보이시죠, 여기? 딱, 여기 딱. 어, 레벨 헤드는 아직 안 보이네. 근데, 어, 암튼, 레벨 백 찍었습니다. 어, 레벨 백이야, 드디어. 어, 여기서, 여기서 배너를, 배너, 와, 미쳤다, 이거는. 레벨 백입니다, 드디어. 와, 이제 하트 트레일만 얻으면, 이제 하이픽셀에서의 생활을, 아, 어, 하이픽셀 이, 이루고 싶었던 거 다 이룬 거랑 마찬가지예요. 와, 레벨 백. 와.